안녕하세요. 매생이 클럽 친구들. 오늘도 글쓰기 하려고 또 눈을 반짝반짝하고 모여 앉았나요? 네, 정말 예뻐요. <laughs> 선생님은 상상만 하고 있죠. 상상만 하는데도 정말 보기 좋고, 네, 너무 예쁘고, 또 엄마들이 선생님한테 귓속말을 많이 해줘요. 댓글로. 우리 아이가 이렇게 이렇게 하고 있어요. 라고 이야기를 많이 해줍니다. 그 이야기를 들으면요, 아, 정말 너무 예쁘고 만나보고 싶다라는 생각을 많이 합니다. 네, 오늘은요, 끝말잇기 할 거예요. 잉, 끝말잇기 해봤어요? 네, 친구들이나 엄마 아빠랑 또 집에서 언니 오빠랑 동생들이랑 끝말잇기 우리 하죠. 네, 끝말잇기를 해볼 거예요. 어떻게 해요? 선생님이랑 한번 해볼까요? 네, 대답해 보세요. 선생님이 먼저 할게요. 기차. 음, 뭐 했어요? 네. <laughs> 뭐, 차고, 뭐 이런 거 했죠. 그쵸? 네. 기차 하면 차고 이렇게 가는데요. 오늘은 내 매생이 클럽 공책에다가, 내 글쓰기 공책에다가 나 스스로 끝말잇기를 할 거예요. 첫 번째 단어는 선생님이 정해줄게요. 첫 번째 단어를 딱 먼저 쓰고요. 참, 매생이 클럽 할 때 날짜 잘 쓰고 있나요? 날짜 쓰고 몇 화인지, 십일 강인지 십이 강인지. 오늘 우리가 벌써 십사 강이에요. 십사라고 꼭 써놓으세요. 써놓고 거기다가 오늘은 끝말잇기라고 오늘의 주제도 정해놓으세요. 자, 그리고 선생님이 첫 번째 단어를 던질게요. 첫 번째 단어는요. <laughs> 네. 뭘까요? 맞춰보세요. 맞추는 친구 있을까? 첫 번째 단어, 선생님이 왠지 이 단어를 말할 것 같다. 뭐, 뭐 같아요? 네. 혹시나 선생님이 정답 금방 발표하겠지만 맞춘 친구들 있으면 댓글로 한번 남겨줘 보세요. 몇 명의 친구들이 맞췄는지 진짜 궁금합니다. 네, 첫 번째 단어 뭘까요? 센스 있는 친구들은 알아요. 자, 첫 번째 제시어, 매생이. 네, 매생이입니다. 그러면 여기서부터 가는 거예요. 어디까지 가느냐? 공책 한쪽이 끝날 때까지 가세요. 공책의 첫 번째, 첫, 첫 번째 줄의 맨 왼쪽에 매생이라고 쓰고요. 매생이, 그 다음에 화살표를 그리세요. 화살표. 선생님이 여기다가 지금 써서 보여줄게요. 공책이라고 하면요. 매생이, 생, 아이예요. 생이 할 때. 이렇게 해서 화살표를 하세요. 자, 보입니까? 네. 매생이 화살표 했죠. 그러면 이로 시작되는 거 또 찾아야 되죠. 이. 선생님은 이사 가는 걸 좋아해요. 그래서 이사라고 하세요. 이사 쓰고요. 사. 혼자 이거 하는 거예요. 선생님처럼 똑같이 하지 말고요. 매생이만 똑같이 하고 그 다음부터는 자기 마음입니다. 사. 사 하면 뭡니까? 멋진 사자. 네, 선생님은 요렇게 사자.
그 다음에 또 그어요. 자, 자 하면 선생님이 또 좋아하는 거, 자전거. 이렇게 하고 또 화살표. 네, 이렇게 됐어요. 요렇게까지 됐습니다. 매생이에서 시작해서 이사, 사자, 자전거까지 왔어요. 이렇게 해서 한쪽을 다 채우는 거예요. 채울 수 있을까요? 네, 우리 매생이 친구들 이제 잘하죠? 한쪽 채우는 거. 선생님, 끝인가요? 끝이 아닙니다. 어, 이건 글을 쓴 게 아니잖아요. 우리 그냥 게임한 거죠. 그쵸? 이렇게 해서 한쪽을 다 채우세요. 그 다음에 한쪽을 채운 걸 쭉 보고요. 이 중에서 네, 오늘 내가 쓰고 싶은 글감, 오늘의 물고기를 이 안에서 찾는 거예요. 어, 물고기? 생각나요? 뭐 말하는지? 선생님이 어항에다가 물고기를 담아 놓으라고 했어요. 이 물고기들, 내가 좋아하는 거, 내가 글을 쓰고 싶은 소재들을 어항 속에 담아놓고 그 물고기를 한 마리씩 꺼내서 글을 쓸 때, 일기를 쓸 때 활용을 하라고 했죠. 오늘은요, 이 물고기들이 어항이 아니라 끝말잇기 속에 들어있어요. 끝말잇기 속에 내가 끝말을 잇기 위해서 썼던 모든 단어들이 다 오늘의 나의 물고기들이에요. 그래서 이 중에서 내가 이걸 내가 특별히 좋아한 건 아니지만 끝말잇기 위해서 이 단어를 사용을 했는데, 어, 내가 이 단어 한번 오늘 글을 써볼까? 라고 생각을 해보세요. 그래서 선생님이 이 중에서 썼던 거, 네, 매생이, 이사, 사자, 자전거. 한쪽을 하면 훨씬 더 많겠죠. 선생님은 겨우 네 가지 단어를 썼는데요. 우리 친구들은 네 가지 말고 한쪽을 다 쓰고 나면 아마 이십 개, 삼십 개 정도의 단어들이, 물고기들이 모여 있을 거예요. 그러면 그 물고기들을 가지고, 네, 그 중에서 한 마리를 골라 보는 거예요. 어떤 거? 선생님은 이 중에서, 네, 자전거에 대해서 쓰고 싶어요. 선생님이 지난주에 집에 있기 너무 답답해서 자전거를 끌고, 어, 동네에 나가가지고 자전거를 탔거든요. 근데 자전거를 타는데 타다가 동네 개들이 쫓아와가지고 엄청 무서웠어요. 그래서 선생님 동네에는 아주 시골이라서 개들이 이렇게 줄을 하고 있지 않고요. 그냥 동네에 막 돌아다녀요. 그래서 개들이 자전거를 쫓아와가지고 아주 고생을 했거든요. 그때 그 깜짝 놀랬던, 너무 무서웠던 마음, 선생님 개 무서워해요. 그 마음을 온, 이렇게 글로 써볼 거예요. 그러니까 이 거기 있는 단어들 중에서 내가 끝말잇기를 위해서 사용했던 단어들 중에서 우리 친구들이 그것과 관련된 경험이 있는 단어를 하나 골라내면 되는 거예요. 어, 그러면 자전거도 가능할 거고요. 사자. 사자라는 걸 보면요. 선생님이, 어, 지지난주에 재미있게 봤던 영화가 있었어요. 해치지 않아 라는 영화를 봤는데요. 본 친구 있나요? 네, 그 영화를 보면요. 그 거기서 주인공이 사자의 탈을 쓰고 사람이 사자인 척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 영화를 보고 정말 재미있게 깔깔 웃었어요. 사자를 주제로 잡는다면 선생님은 해치지 않아 영화를 본 내용을 쓰고 싶어요.
그 다음에 여기 보면 이사 있죠? 이거에 대해서도 또 쓸 말이 있어요. 선생님은 이사를 해봤기 때문에. 네, 선생님이 가장 멀리 이사를 갔던 거는요, 한국에서 캐나다까지 이사를 간 일이었어요. 선생님이 캐나다에서 지낸 적이 있었는데 여기 캐나다에 가서 살기 위해서 짐을 바리바리 싸가지고 이사를 했어요. 캐나다로 이사를 했을 때 선생님이 어떤 일이 있었고 이사할 때 어떤 점이 힘들었고 재미있었는지에 대해서도 쓸 수 있겠죠. 그쵸? 자, 그럼 매생이는 어떨까요? 당연히 쓸 수 있죠. 우리는 여기 나와 있는 단어들에 대해서 모두 이 단어들과 관련된 경험이 있어요. 오늘은 내가 경험했던 걸 쓰는 거예요. 매생이. 네, 선생님은요, 떡국을 정말 좋아하는데 매생이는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매생이가 머리카락처럼 생겼잖아요. 선생님은 그걸 볼 때마다 진짜 내 머리카락인 것 같아서 약간 소름 돋을 때 있거든요. 그런데 선생님이 좋아하는 떡국에다가 선생님 엄마가 매생이를 넣은 거예요. 그래서 나는 떡국을 정말 좋아해서 먹고 싶었지만 매생이가 들어있어서 안 먹을까 먹을까 고민하다가 에라 모르겠다 하고 떡국을 좋아하니까 먹었어요. 근데 생각보다 정말 맛있는 거예요. 선생님이 생각했던 그 맛이 아니라 훨씬 맛있는 맛이었어요. 그래서 매생이를 먹고 있는데 내가 매생이를 먹는 느낌이 아니고 그냥 맛있는 떡국을 먹고 있는 느낌? 그래서 선생님이 그때부터 매생이를 좋아하게 됐고 매생이 떡국을 좋아하게 됐고 떡국을 먹을 때마다 매생이 생각이 나요. 그런데 그때 매생이 떡국을 한번 먹어보라고 선생님 엄마가 엄청 많이 권했던 그 말도 생각이 나요. 그래서요, 선생님은 매생이와 관련된 경험은 그런 게 있어요. 우리 친구들도 우리가 적었던 단어들을 보면요, 이 단어와 관련된, 이 단어 때문에 있었던 어떤 경험들이 생각이 날 거예요. 그 경험을 쓰는 거예요. 그러면 경험을 쓰려면 어떻게 이야기를 풀면 쉬우냐면요, 언제 있었던 일인지부터 설명을 해주면 좋아요. 선생님이 이야기를 할 때 뭐라고 했냐면, 사자 이야기를 할 때요, 해치지 않아 라는 영화를 지지난주에 봤다고 했어요. 그러면 선생님이 사자에 대해서 만약에 글을 쓴다면 이 주 전쯤 나는 해치지 않아 라고 하는 영화를 보았다 라고 시작을 하겠죠. 어려운가요? 네, 어렵지 않죠. 첫 문장을 시작하는 일은 생각보다 어려운 일이 아니에요. 그런데 우리 친구들이 첫 문장을 쓰는 게 힘들어서, 제목을 쓰는 게 힘들어서 공책을 이렇게 앞에 놓고 써야 되는데 하고 생각만 하고 있을 때가 많아요. 그렇게 생각하지 말고요. 네, 내가 이거를 대해서 언제 있었던 일이다 라고 하는 그런 심플한 문장, 간단한 문장으로 시작을 하면 좋습니다. 자전거. 선생님이 네, 지난주에 자전거를 탔다고 했죠? 그럼 지난주에, 나는 지난주에 자전거를 끌고 동네로 나섰다 라고 언제 있었던 일인지에 대해서 먼저 문장을 시작을 하면요, 내가 나도 모르게 글이 술술술 풀리는 게 느껴질 거예요.
오늘은요, 끝말잇기를 먼저 했기 때문에 물고기들이 굉장히 많이 잡혀 있을 거예요. 내가 좋아하는 물고기든 안 좋아하는 물고기든 어쨌든 한쪽 가득 물고기를 잡아 놓고 시작을 하기 때문에 글을 시작을 할 때요, 이 물고기 중에 한 마리만 고르면 되니까 가장 재미있었던 경험, 가장 무서운 경험, 가장 기억에 남는 경험들을 잡아다가 네, 글을 쓰면 되니까요. 어렵지 않을 거예요. 어제는 네, 그 조금 어려웠던 친구들도 있을 수 있어요. 그런데 아, 저기 오늘 물고기부터 잡아놓고 시작을 하니까 훨씬 더 쉽다라고 느낄 수 있고요. 우리 친구들이 글을 쓸 때, 어, 선-, 자기가 더 쓸 수 있다면 양을 제한하지 마세요. 나는 한쪽만 써야지 라고 결심, 그런 결심하지 마세요. 글은 한쪽만 쓰는 거다라는 그런, 어, 법칙은 세상에 없어요. 글을 길게 쓰면 좋은가요? 무조건 길게 쓴 글이 잘 쓴 글은 아니지만요. 길게 쓰고 싶어도 못 쓰는 친구가 있고 길게 써야 되겠다라고 결심하면 길게 쓸 수 있는 친구들이 있어요. 길게 쓰고 싶을 때 쓸 수 있는 건 그 사람의 능력. 네, 그건 확실합니다. 어떤 친구는 길게 쓰고 싶은데 아무리 생각을 해도 네, 길게 쓸 말이 생각이 나지 않아서 더 이상 길게 못 쓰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네, 내가 좋아하는 경험, 내가 했던 경험, 좋아하는 소재, 좋아하는 물고기를 가지고 글을 쓸 때만이라도 양을 제한하지 말고 할 수 있는 한 최대한 한번 길게 써보기를 선생님은 권해요. 그렇게 해서 길게 한번 써본 친구들은요, 나중에 어, 길게 써야만 되는 글을 만났을 때 선생님께서 학교 선생님이 이만큼 분량을 채워서 쓰세요 라고 말을 했을 때 그만큼 쓸 수 있는 친구들이에요. 써낼 수 있는 힘을 가진 친구들이에요. 글을 많이 쓰라고 해도 겁나지 않고 그래 쓰지 뭐, 나 이만큼 쓸 수 있는 사람이야 라고 굉장히 네, 여유 있는 사람이 되는 거죠. 그래서 선생님이 자꾸 길게 한번 도전해보세요, 도전해보세요 하는 거예요. 길게 쓰는 게 쉬우면요, 누구나 다 써요. 근데 길게 쓰는 거 쉬운 거 아니에요. 선생님은요, 책을 한 권 낼 때, 선생님이 지금까지 낸 책이 여섯 권인데요. 책을 낼 때마다 에이포 용지 알죠? 에이포 용지에 가득 메운 글씨로 백 쪽을 써요. 물론 컴퓨터로 쓰기는 합니다. 백 쪽의 원고를 써요. 쉬울까요? 모두가 다 쓸 수 있을까요? 아니에요. 절대 못 쓰는 사람이 있어요. 선생님은 아무리 힘들어도 백 쪽까지 한번 써야 되겠다라고 결심을 한번 했고 첫 번째 책을 백 쪽을 썼어요. 그 이후로 선생님은 백 쪽을 쓸 수 있는 사람이 된 거예요. 내가 처음에는요, 어떻게 내가 백 쪽을 써? 난 오십 쪽도 써본 적이 없는데 나는 열 쪽도 써본 적이 없어 라고 생각을 하고 도전하지 않았다면 선생님은 백 쪽을 넘게 쓰고 책을 여러 권 내는 사람이 되지 못했겠죠.
그런데 선생님은 도전을 해보고 싶었어요. 내가 백 쪽을 쓸 수 있는지 없는지 한번 도전해보자. 내가 오십 쪽을 넘게 쓰고 백 쪽을 넘게 쓰고 책을 한 권의 내용을 다 쓸 수 있는 사람인지 아닌지 한번 나를 시험해보자. 내가 잘할 수 있다라고 믿으면서 도전을 했어요. 그래서 그 결과, 네, 백 쪽을 쓸 수 있게 되었고, 백 쪽은 책이 되었고, 책을 한번 쓰고 나니까 또 쓰고 싶어서 또 쓰고 또 쓰고, 백 쪽짜리 원고를 또 쓰고 또 쓰고, 지금도 계속 또 쓰고 있어요. 그게 한번 그 한계를 넘어본 사람에게만 가능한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한계를 넘어봤으면 좋겠어요. 난 못 써. 나는 한쪽밖에 못 써. 나 원래 한쪽 쓰는 사람이야. 라고 나, 내 스스로를, 나 자신을 자꾸 제한하고 나는 못해 라고 생각하지 마시고요. 네, 어, 한번 해볼까? 나 한번 도전해볼까? 나 할 수 있을 것도 같은데 나 한번 오늘 재미있게 길게 한번 써봐야지 라고 하면서, 네, 글 그렇게 많이 쓰고 글씨 잘 쓰고 길게 쓰면요. 자, 선생님 칭찬받나요? 여러분이 칭찬받나요? 네, 우리 친구들 아마 요즘 글쓰기 열심히 하는 친구들 칭찬 엄청 받고 있을 거예요. 네, 칭찬받으면 기분 좋죠? 나 스스로 한계를 넘어서 기분이 좋은데요. 칭찬을 받고 나면 기분이 더 좋아져요. 그래서 날마다, 네, 글쓰기도 잘 쓰게 되고 기분도 좋고 아주 좋은 나날을 보낼 수 있을 거예요. 우리 친구들이 그렇게 하루하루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선생님이 그걸 위해서 도와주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 잘 따라와줘서 고맙습니다. 어, 누구나 할 수 있는 거면, 네, 누구나 다 했겠죠. 근데 아무나 할 수 있는 일은 아니에요. 우리 하고 있는 친구들 정말 대단하고, 네, 정말 멋지다고 선생님이 격려해주고 싶습니다. 지금까지 온 것도 대단하고요. 네, 오늘 쓸 글도 선생님이 기대하고 미션 완료했어요 라고 하는 댓글도 기대하고 있겠습니다. 어, 오늘도 파이팅! 내일 또 만나요. 반가, 어, 좋은 하루 되세요.